자, 브래드이발소 그리기 세 권입니다. 먼저, 먼저 동그라미를 그려주고요. 눈은 이런 모양 해주고요. 코, 입, 이빨은 이빨도 필요 수 없죠? 자, 팔, 둘, 셋, 넷, 하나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다리, 둘, 바게트, 수염, 그리고 이, 옷도 필요 없죠? 단추, 다리, 팔, 하나, 둘, 셋, 넷, 하나, 둘, 셋, 넷. 가위도 필요 없죠? 있어요. 그 다음은 치즈. 어디로 할까요? 알아맞혀 주세요. 여기. 자, 치즈. 세모 모양하고요. 더, 더 세모하고요. 단추를 그려주고요. 눈먼지도 해주고, 눈, 코, 입, 이렇게 무단벌레처럼 이런 것도 해주고요. 자, 팔, 팔, 다리도, 자, 오른쪽 다리, 왼쪽 다리. 음, 그것만 됐군. 그림 그리기 됐군. 그 다음에 치즈 먼저 할게요. 치즈는 노란색이 있어요. 짜잔. 잘했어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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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, 진짜 잘해요. 할 때도 잘했잖아요.
Nope.
자, 갈색은 여기. 와, 치즈, 치즈 모양도 다 했어요. 그리고 파란색. 이렇게 색칠해주세요.
자, 노란색 색칠해주고요. 다리, 다리는 이색. 감자칩. 감자칩은 이런 색을 해줄게요. 자, 바게트. 이렇게 노란색이랑 이 색이랑 합치고, 자, 파란색 옷 색깔 됐어요. 그럼 다음은 다리 노란색으로 해주고요. 그리고 가위는 이 색으로 딱딱하게 해주세요. 어, 그래도 모두 다 했는데.